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활빈당입니다. 오늘은 거상을 하면서 물론 초보 유저 포함해서 한 번쯤은 들어봤을 장수 개조 흑룡차를 소개하려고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떤 소개를 할 거냐면 개흑차 가야 되는 유저, 가지 않아도 되는 유저를 이제 주제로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요새는 개흑차를 가지 않는 메타가 돼버렸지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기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우선은 시작하기에 앞서 이 영상은 제 주관적인 생각이기에 오해가 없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개흑차를 가야 되는 유저 네 가지로 선정을 하였는데, 첫 번째로 무자본 트리, 일본, 중국, 조선, 대남, 소방 격수를 파르파티로 하다가 깐용병을 구매해 개흑차로 넘어가는 경우가 좋다고 생각이 들어 선정하였습니다. 단, 강내공이 늦게 나와 아쉬운 게 있지만 초반에 사냥하기에는 큰 무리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다문천왕. 다문천왕 사냥터가 화속성 몬스터이기 때문에 개흑차가 이제 같은 수속성이라 화속성 몬스터한테 데미지를 받으시 피해를 덜 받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세 번째, 자본이 적게 들어가고 싶은 유저. 개흑차가 이제 깐용병으로 맞추면 되고 무기도 되게 저렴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 저항도 괜찮고요. 나머지 주박청음을 사용할 수 있는 장수, 몬스터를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 개네차, 꿀벌, 원주민 장로, 이게 3명이 있는데 공통적으로 황룡의 근침이라는 무기를 사용해야 됩니다. 가격은 이제 7, 8억 정도 비싸기 때문에 개흑차로 이제 디버프를 사용하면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번째, 다클라. 다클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냥이 들어가면 이제 몬스터들한테 본진이 이제 맞기 때문에 저항이 높지 않으면 터집니다. 그래서 이제 개흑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 저항이 타마저가 이제 55%이기 때문에 템만 잘 맞추어 주면 터질 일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는 이제 네 가지를 다 말씀드렸고, 이제 반대로 개흑차를 가지 않아도 되는 유저, 이게 세 가지를 이제 뽑았는데, 첫 번째 유자본 트리. 요즘 메타가 이제 대남으로 시작해서 대남으로 끝을 봅니다. 그래서 대남, 중국, 조선, 대남 이렇게 이제 메타가 시작이 되는데, 캐시를 이제 초반에 지르신다고 하면 굳이 개흑차를 뽑지 않아도 만내 음양사로 디버프, 주박청음을 사용하면 되고, 격수로는 이제 파르바티의 개흑차 뛰어넘어서 이제 광탄부터 시작해갖고 호선, 신수, 기린, 메타로 타면 되기 때문에 굳이 뽑지 않아도 되고요. 대나무로 이제 시작하니까 이제 강내공도 바로 뽑을 수 있겠죠. 두 번째, 광목천왕. 광목천왕 디버프가 허영갑조이기 때문에 개흑차랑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뽑지 않아도 되고요. 세 번째, 원클 유저. 원클 유저이신 분들은 사냥 시 대부분 본진이 맞는 위험 요소가 거의 없어요. 일자 스킬 사용하는 사냥터 아니면 거의 없기 때문에 상관없다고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므로 이제 디버프 용병인 음양사로도 끝까지 이제 갈 수 있는 메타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개흑차를 가야 되는 유저, 가지 않아도 되는 유저 이제 구분해갖고 이제 영상을 이제 만들게 되었는데, 도움이 좀 되신다고 하면 아까도 앞서 말씀했듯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